안녕하세요. 한국딥러닝 대표 김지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청년창업사관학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청년창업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하면서 청년창업사관학교도 덩달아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저는 작년에 안산 본교 10기 최연소 대표로 입학을 했고요. 11기 추가 과정을 들어가서 지금 잘 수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조금 솔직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입교자가 아니면 할 수 없는, 그리고 추가 과정이 아니면 할 수 없는 그런 얘기들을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질문, 청창사가 뭔가요? 짧게 정리를 하면 중진공에서 39세 미만 창업자에게 최대 1억까지 지원하는 청년 창업 프로그램입니다. 청창사 들어가기가 힘든가요? 어떠실 것 같으세요? 청창사 들어가기 힘들까요? 청창사는 들어가기 전혀 힘들지 않습니다. 제 기준으로는 거의 국가 지원 사업 중에서는 가장 들어가기 쉬운 지원 사업들 중에 하나가 아닐까. 만약에 청창사에서 탈락을 하셨거나 아니면 청창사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나 너무 막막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청창사 합격 꿀팁이 있으니까 꼭 참고해서 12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은 청창사에 어떤 아이템으로 들어가셨나요? 다른 분들도 다들 아이템에 대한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문자인식, 인공지능 이미지 분석, 영상 분석 기술이 기반이 되는 회사이기 때문에 인공지능 무인 출입 시스템이라는 아이템으로 들어갔고요. 코인 노래방이나 인형 뽑기방 같은 무인 업장들이 굉장히 많이 생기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런 무인 업장들 대부분이 이제 10시 이후에는 청소년들이 들어갈 수 없는 청소년 유해 업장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신분증 검사를 하는 직원이 없다 보니까 자꾸 청소년들이 거기서 술을 마시고 학교 폭력을 일으키고 또 심하면 성관계까지 하고 탈선을 일으키는 거죠. 그리고 이게 걸리면 오히려 소상공인들이 피해를 봅니다. 벌금이나 영업정지까지 당하시고, 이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 업장 입구에 자동문과 연결해서 우리 무인 출입 시스템을 설치하면 성인일 때만 신분증 검사를 해서 성인일 때만 문이 열리게끔 하는 그런 무인 출입 시스템을 만들겠다라고 제안을 했고, 1년 차도 이걸로 들어왔고 2년 차도 이걸로 들어왔습니다. 청창사에서 얼마 주나요? 이거 이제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거는 대표님들마다 다 너무 달라요. 5천대 받는 대표님들도 많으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받은 케이스예요. 그래서 8,900만 원 정도 받았습니다. 이제 제 자부담금을 제외하고 순수 받은 금액만 8,900 정도이고요. 또 창사 같은 경우에는 중간평가라는 거를 하는데, 중간평가를 하면은 돈을 더 줘요. 물론 중간평가를 잘 받았을 시 돈을 더 주는 거고, 올해는 2천만 원 정도 그래서 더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창사에서 2년 동안 받은 총 금액을 합치면 약 2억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초창패와 비교하면 어떤가요? 청창사랑 초창패가 이제 하나밖에 못하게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럼 나는 초창패가 좋을까? 청창사가 좋을까? 여기에 대한 답변은 조금 이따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다음 질문이 청창사의 단점은 무엇인가요? 좀 많은데 <laughs> 청창사 단점은 1번, 교육을 들어야 돼요. 근데 이게 교육이 어쩌다 한 번 있는 교육이 아니라 진짜 청년 창업 사관학교라는 이름에 걸맞게 대학교 수업처럼 굉장히 많은 교육을 들어야 됩니다. 거의 80학점 정도의 교육을 들어야 되고, 이게 사업을 하는 대표들한테는 물론 도움이 되라고 해주는 교육이지만 오히려 조금 도움보다는 방해가 되는 경우가 저는 더 많았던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들어야 되니까. 필요 없는 교육도 일부러 학점을 채우기 위해서 막 신청해서 들어야 되고 그랬었거든요. 굉장히 종류별로 많아요. 그리고 강사님들 수준도 청창사는 굉장히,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근데 다만 내가 내 사업에 집중을 하고 싶다 하시는 대표님은 저처럼 좀 안 맞을 수 있어요. 근데 반대로 내 사업도 하면서 또 지금은 배워나가는 단계라고 생각을 해서 교육도 들으면서 조금 차근차근히 진행을 하고 싶다 하시는 대표님들은 오히려 장점으로 적용할 수도 있을 것 같다. 하지만 저는 단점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단점은 출석. 근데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출석을 점수에 따로 계량해서 반영을 하지는 않는데, 원래대로라면 출석 점수가 있고 출석을 해야 된다. 그다음에 세 번째 단점이 너무 치명적인데 돈을 쓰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이게 돈을 쓰라고 만든 지원 사업인지 <laughs> 뭔지 대표들끼리는 서로 우스갯소리로 사업 못하고 돈 쓰다가 1년 다 갔다 라고도 얘기를 할 정도로 돈을 쓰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 특히 저는 18년도에 있었던 기술보증기금이랑 창업진흥원에서 하는 기술혁신형 기업 지원 사업이라는 거를 벌써 한번 했었어요. 지금은 예비창업 패키지로 이름이 바뀌었다고 들었는데, 예창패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청창사의 사업비 지급 시스템은 2년을 해도 적응이 안 됩니다. <laughs> 적응이 안 돼요. 굉장히 절차가 복잡하고요. 내야 하는 서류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정부 돈이다 보니까 1원이라도 틀리면 서류를 다시 써야 돼요. 부정수급을 막기 위한 용도라고 생각은 돼요.
근데 어쨌든 돈 쓰는 거는 너무 어렵다. 다음, 청창사의 장점은 무엇인가요? 단점만 있진 않죠. 장점도 있고 이 장점이 제가 앞서 말한 단점 3개를 모두 다 상실시킬 수 있는 장점입니다. 바로 네트워킹인데요. 청창사 제가 지금 11기 올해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1기부터 11기까지 쭉 내려오는 거예요. 그리고 전국에는 굉장히 많은 청창사 지점들이 또 있고, 그래서 어딜 가나 항상 창사 출신 대표님들을 많이 만나요. 얼마 전에도 제가 피칭을 하고 왔는데 제가 거기서 1등을 했거든요. 근데 2등도 창사 대표님, 3등도 창사 대표님, 다 창사 대표님. 그래서 정말 반갑게 인사를 하고 왔는데 이런 경우가 한두 번이 아니고 약간 이게 학연 아닌 학연처럼 너무 반갑고 <laughs> 일단 한마디라도 더 할 수 있는 게 생기니까 그런 면에서는 굉장히 좋다. 그리고 이제 창업 초기 기업이면 어쩔 수 없이 또 네트워킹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이 있잖아요. 컨소시엄을 맺어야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제조 쪽에 어떠한 게 필요한데 창사를 안 나왔으면 내가 인터넷 뒤져가면서 모르는 사람한테 뭐 견적받고 이렇게 해야 됐다면, 창사를 나오면 제조 이런 거 하실 수 있는 대표님들 계세요? 저 좀 잘 좀 부탁드려요. 이런 식으로 학연을 통한 네트워킹이 가능하다는 점. 그게 굉장히 장점이에요. 작년이랑 올해 아쉬웠던 게 코로나 때문에 네트워킹을 많이 못해서 아쉽다라는 평가가 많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존에 워낙 선배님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창사의 장점, 네트워킹은 정말 무시하지 못할 정도로 너무너무 셉니다. 그래서 초창패랑 비교를 하자면, 초창패 같은 경우에는 내가 내 사업에 집중하고 싶다. 사업비를 받고는 싶으나 교육이나 출석이나 뭐 기타 잡다한 거에 내 시간을 뺏기고 싶지 않다 하시는 대표님들은 초창패가 훨씬 나으실 것 같고요. 배우면서 또 옆에 사람들 만나가면서 내 사업에 집중하는 것과 동시에 이 모든 교육과 출석과 돈 집행과 네트워킹을 다 챙겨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청창사가 더 좋으실 수도 있습니다. 특히 청창사 같은 경우에는 또 굉장한 장점 중에 하나였던 게 2년차 추가 과정이 있었어요. 청창사 1년 하고 1억 받잖아요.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저처럼 한 번을 더 할 수 있어요. 그래서 2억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총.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것 때문에 청창사를 왔는데, 근데 이게 없어졌어요, 여러분. 계속 중복 지원이다 라고 옛날부터 이슈가 많았는데 없앤다 없앤다 하다가 드디어 없어진 것 같더라고요. 초창패랑 조금 더 비교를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초창패 같은 경우는 더 들어가기 힘들어요. 나이 제한도 없고 뽑는 사람도 좀 더 적고, 청창사는 청년분들이 많이 오신다면 초창패는 훨씬 더 높죠. 연령대가 훨씬 더 높고 들어가기 좀 더 청창사보다는 힘들다. 청창사 합격 꿀팁이 있나요? 두 가지 제가 여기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4차 산업 냄새가 나는 아이템으로 지원을 하셔야 돼요. 이게 뭐냐? 자, 제가 지금부터 4차 산업에 대한 키워드를 생각나는 대로 불러드릴게요. AI, 빅데이터, 신재생에너지, ESG, 메타버스, 플랫폼. 이거 말고도 더 다양한 4차 산업 키워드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되고 이 6개 중에 하나만 넣으시면 돼요. 간혹 아이디어 상품 가지고 정부 지원 사업을 지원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 제품이 안 됩니다. 이거는 망할 제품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정부 지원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조금 부적합한 아이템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정부 지원 사업도 보면 트렌드가 있어요. 그 해 연도마다 바뀌고 올해는 제가 방금 불러드린 6개가 가장 무난한 키워드인 것 같고요. 4차 산업 냄새가 나는 아이템. 제가 이걸 진짜 뭐라고 말씀을 딱 드리고 싶은데 너무 민감한 얘기들이라서 그냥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4차 산업 냄새가 나는 아이템으로 지원을 하셔라. 그리고 두 번째 꿀팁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조금 얍삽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청년창업사관학교가 전국에 있거든요. 근데 확실히 서울 청년창업사관학교가 가장 들어가기 힘듭니다. 안산 같은 경우에는 경쟁률은 작년은 한 8.5대 1 정도 나왔다고 들었어요. 엄청 낮지는 않아요, 경쟁률이 안산도. 근데 안산은 뽑는 사람이 워낙 많기 때문에 서울보다는 조금 들어가기가 수월하다. 근데 이 영상 보고 다 서울 창사로 안 넣으시는 거 아니야? <laughs> 근데 이제까지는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럼 지방 쪽으로 지원하시는 게 합격은 더 수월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떤 창사가 가장 좋은가요? 어떤 창사가 가장 좋은 건 없어요, 대표님. 어떤 창사가 가장 좋은지는 없지만 창사마다 가지고 있는 피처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은 강원 창사는 무슨 식품 중심 아닐 수도 있어요. 공고문 보셔야 돼요. 안산 창사는 제조 중심, 서울 창사는 플랫폼 중심, 이런 식으로 다 각자 창사마다의 피처들이 있는데 그거를 잘 보시면 내 사업 아이템에 조금 더 부합하는 곳이 그나마 더 좋지 않을까. 그렇지만 거의 차이는 없다. 그래서 만약에 경쟁률 같은 거 신경 안 쓴다. 그래서 나는 좀 자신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가까운 데 지원하세요. 서울 청사가 가까워지면 서울 청사로 가세요. 제가 봤을 때는 가까운 창사가 제일 좋은 창사예요. 그런데 이제 조금 더 팁을 드리자면 안산 창사가 특히 제조하시는 분들은 진짜 좀 좋을 수도 있는 게 제조시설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뭐 CNC라든지 3D 프린터, 그리고 제품을 촬영할 수 있는 스튜디오, 그리고 영상, 사람을 촬영할 수 있는 영상 스튜디오, 이런 것들이 너무너무 잘 마련이 되어 있고 안산 창사가 전국에 있는 창사 중에서 제일 크고 또 체계도 잘 잡혔다고 전국적으로 평가도 나 있고 일단 시설이 정말 크고 좋기 때문에 안산창사가 가깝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적극 추천합니다. 그리고 기숙사도 있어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운영 안 하는 걸로 알고 있고 그 코로나 생활치료센터로 쓰이는 <laughs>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창사가 가장 좋다 이건 없지만 가까운 창사, 그리고 뭐 안산도 이만큼 가깝고 뭐 서울도 이만큼 가깝고 하신다면 시설이 좋은 안산을 추천합니다. 창사 2년차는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이 원래 있었는데 이제 2년차 창사가 없어졌어요, 여러분. 1년에 1억 하고 한 번 더 해서 총 2년에서 2억까지 받을 수 있었는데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청창사에 대해서 조금 기본적인 것들, 내부적인 것들 솔직하게 대본 없이 말씀을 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청창사를 하고 싶다, 너무너무 절실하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댓글로 질문을 남겨주세요. 질문과 연락처도 함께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분들에게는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딥러닝 대표 김지현이었고요. 여러분도 모두 모두 청년창업사관학교와 또 여러 가지 정부 지원 사업들 이용하시면서 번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